만에 여름 등산을 하게 되었어요. 새벽, 새벽에. 여름이니까 사람들이 더워서 그런지 아주 나지막한 산이었어요. 어, 나이를 먹으면 산에 올라가는 게 별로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요. 등산 안 했는데 낮은 산이니까 오랜만에 가볼까 하고 이제 가게 됐어요. 꼭 대답하셔야 돼요. 새벽에 여름이니까 사람들이 그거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딱 봐도 등산길이, 등산길이 사람이 왕래가 없었다는 걸 딱 알 수 있어요. 그런 길을 제가 이제 새벽에 등산을 하게 되었어요. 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길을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가보셨죠? 새벽에 아무도 잘 사람들이 안 다니는 여름에 무성한 그 여름 산책길을, 산길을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거미줄이 계속 붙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안 가보신 분은 몰라. 아무도 안 간 여름에 숲길을 걸으면 여기에 막 거미줄이 계속 붙어요. 오 미터 가면 이렇게, 십 미터 좀 전진하면 또 이렇게. 근데 더, 아, 이게 한 거는 안 보이는 거미줄이 있어요. 안 보이는 거. 여보세요. 이거 분명히 여기 뭐가 있어가지고 간질간질한데 안 보여. 이렇게 봐도. 산에 좀 다녀봐요, 좀. 여기 이게 다 이게 없어, 없어. 근데 부, 이게 안경을 쓰면 또 거칠거칠하고 간지러워. 그래서 이제 그걸 막 뛰고 이러고 가면 또 그래. 여러분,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두 번째 질문이에요. 여러분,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제 기분이? 계속 거미줄에 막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뭐야, 이게. 뭐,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짜증나. 이게 걸을 수가 없네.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랬죠. 그러다가 이제 여름에 좀 산길 올라가니까 엄청 더운 거예요. 땅에서, 땀에서, 등에서 땀이 막 줄줄 흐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걷다가 이렇게 이제 쉬면서 이렇게 막 거미줄을 뛰는 건데 막 노상 뛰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귀찮고 짜증스럽잖아요. 아이씨, 막 이러면서 걷다가 쉬면서 쉬면서 이제 이거 거미줄을 뛰면서 이렇게 연신 뛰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 여러분, 거미가 먼저 와 있었어요? 제가 먼저 왔었어요? 크게 거미가 먼저 왔잖아요. 거미는 거기다 치, 거미줄 왜 쳐놨어요?
생업에 종사하는 거잖아요. 밥 먹고 살려고 거기다 이렇게 거미줄 쳐놨는데 순식간에 어떤 것이 나타나가지고 싹 그걸 치워버렸어요. 하루 종일 고생해서 만들어놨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혼자 생각해요. 야, 이게 나는 얼마나 중심적인, 나중심적인 사람인가. 개미에게, 개미에게 생업에 큰 지장을 줘놓고 아이씨 귀찮아 죽겠네. 누가 누구한테 귀찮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얼마나 중심적인 사람인가. 그래서 이 거미줄을 떼다가, 야, 내가 지금 올라오면서 숱한 거미줄을 막 얼굴에 했는데, 아, 여름날 가보면 알아요. 숱한 거미줄을 뗐는데 이랬어요. 거미야, 미안하다. 내가 안 보여서 그랬다. 진짜 미안하다. 이게 내가 얼마나 중심적인 사람이, 중, 나중심적인 사람인지 알게 되었다. 미안하다. 그래서 이제 좀 땀을 닦고 또 올라가는데 이번에는요, 뭐가 그냥 뚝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에 팔뚝에. 뭘까요? 거미, 거미. 이제는 거미줄을 묻는 것도 그래서 거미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거미를 탁 치면서 아이씨 뭐야 이건 또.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출발하기 전에, 아이고 거미야 미안해. 내가 몰라서 그랬어? 그런데 그래서 사과 해놓고 네 생업에 지장을 줘서 미안하다 이렇게 해놓고 일 분도 안 지나가서 있잖아요. 거미 떨어져서 팍 쳐서 그 거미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아, 이렇게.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이렇게 생각한 거는 뭐냐면, 사람의 자기 중심성이라는 게, 제가 그동안 목회자가 돼가지고 살면서 아, 나는 이 자기 중심성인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섬기는 사람이 되려고 무진 노를 썼지만 어쩔 수 없이 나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그 자기 중심성이 결코 바뀌지 않는구나. 안 바뀌는구나. 쉽게 바뀌는 게 아니구나. 내가 한번 이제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구나. 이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힘이 셀 때, 힘을 가졌을 때 굉장히 위험하구나. 약자를 만났을 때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구나, 이런 걸 생각했어요. 그래서 미안한 마음으로 산을 오르는데 두 번째 깨달은 거, 두 가지, 두 가지 생각이 들었거든요. 두 번째 든 생각은 뭐냐면, 그렇게 자기 거미가 거미줄이 툭 끊어지잖아요. 사람이 지나가니까, 제가 지나가니까 툭 끊어지는데 거미가 짜증을 내거나 원망하지 않고 다시 거미줄을 치, 이렇게 다시 거미줄을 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 생업을 하려고 무슨 가게를 딱 열었는데 딱 뒤집어 엎어버렸어, 누가 와가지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이씨 몰라, 한 달 쉬어야 돼, 막 이랬겠죠. 아, 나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거 완전히 이거, 그래서 이제 한 달 쉬어야 돼. 아니면 입이 바쁘겠죠. 욕하느냐고. 근데 그 거미는 있잖아요. 그 거미가 제가 봤어요, 자세하게. 뭐라고 그러나 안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거미줄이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거미줄이. 아니에요. 거미는 엉덩이 쪽에서 거미가 나와요. 그래서 거미줄을 짓는데 가만히 보니까 입이 원망하지 않더라고요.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 그냥 묵묵히 묵묵히 거미줄을 다시 치더라고요. 왜 거미줄을 칠까요? 왜 묵묵히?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같으면 입이 바쁘죠. 막 이씨, 이게 도대체 세상에 어떻게 이런 것들이 다 있나 막 이러면서 할 텐데, 아, 그런 원망 불평 없이 제가 입을 봤다니까요. 가만히 있었다니까요. 묵묵히 거미줄을 쳤어요. 여러분, 거미줄을 왜 치는 걸까요? 먹고 살려고. 그게 생존 방식이잖아요. 그게 삶의 방식. 묵묵히 자기 삶을 위해서 흔들림 없이. 여러분, 만약에 또 그 거미줄을 제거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또 쳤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 깨달음이 있었어요. 만약에 사람이 저랬다면 인생 포기했을 거다. 인생을 포기했을 거다. 그런데 거미는 결국 포기하지 않았어요. 다시 거미줄을 쳤어요. 성경은 그래서 개미나 거미 같은 미물에게서 가서 배울 게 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사는 걸 보고 지혜 좀 얻어봐 그랬어요. 때로는 미물에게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거미가 흔들리지 않고 거미줄을 다시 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기 일을 하는 거잖아요. 묵묵히 죽, 내가 죽기 전에는 내 일을 한다. 내가 해야 될 일을 한다. 거미줄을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일은 뭘까? 우리가 이 세상을 해, 살면서 저렇게 거미처럼 어떤 순간 어떤 상황을 만나도 흔들리지 말고 해내야 될 우리 일은 뭘까? 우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될까? 포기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네가 제거하면 또 치면 되지 뭐, 또 치면 되지. 계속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거미가 거미줄을 치듯이 우리가 인생을, 인생이 인간의 길을 살면서 흔들리지 말고 해야 될 우리의 일은 뭘까요? 우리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흔들림 없이 살아야 되는가, 이 세상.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A는 하지 말고 B를 해야 된다. A는 하지 말고 B를 해야 된다. 주님 말씀이에요. A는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기. B는 뭐예요? 믿기. 여러분, 세상에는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예, 제가 그 개그맨 되게 좋아했거든요. 옛날에 그 개콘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오는 개그맨. 그 개그맨은요 나가지 맨날 엉뚱한 소리에 내가 다 안 돼요. 세상을 다 안 돼요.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맞춰볼까요? 운전할 줄 아는 사람, 할 줄 모르는 사람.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안경 쓴 사람, 안경 안 쓴 사람. 네. 여러분, 세상에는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여기도 아멘 하는 사람, 아멘 하는 사람, 두 사람밖에. 하다 마는 사람도 있긴 있네요. 아 하는 사람도 있네요. 자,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내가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떤 일이다? 네가 해야 될 일은 믿음이야. 두려워하는 것은 네 일이 아니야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내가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자, 이제 볼까요? 자, 세상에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하지 말아야 될 일은 하고 해야 될 일은 안 하는 것. 이게 무슨 뭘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여러분, 성경 같이 읽는 거는 제발 해야 될 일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기 말씀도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A는 하고 B는 하지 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마가복음은 반대죠. A는 하지 말고 B를 해라, 이렇게 돼 있다면 이 말씀의 창세기는 A는 하고 B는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A는 뭐예요? 각종에 있는 수많은 과일들은 내가 임의로 먹되. 아, 이건 비밀인데요. 우리 막 지금 무화과 열려가지고 무화과 따먹고 정신없어요. 대추 열리고 있고요. 예. 과일나무 몇 그루 심어놓고 신나고 있어요. 아주. 가마 빨리 익어라 막 이러고 있어요. 자, 에덴 동산에 있는 수많은 과일은 내가 먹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거 먹고 생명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거기 생명 과일도 있거든요. 풍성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는 먹지 않는 거예요. 그건 하지 않아야 될 일이에요. 근데 아담이 하지 않아야 될 일을 하고 해야 될 일은 하지 않았어요. 그걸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원죄가 뭐예요? 이게 원죄, 원죄. 원죄가 뭐예요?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자꾸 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죄예요. 여러분, 우리 일은요, 믿음이에요, 믿음. 세상 걱정하기 전에 내가 믿음이 있는가 먼저 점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그 걱정, 두려움, 그게 세상 일이에요, 세상. 그런 걱정 나중에 하고 좋아해 해도 좋아, 해도 좋은데 내가 믿음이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믿음이 내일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홍해는요, 홍해는 큰 바다예요. 큰 바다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홍해는 축복의 땅으로 가는데 가로막은 문제고 불가능한 사건이고 그들을 절망케 하는 거였어요. 그들에게 두려움이었어요. 두려움. 홍해가 시퍼렇게 그 앞에서 펼쳐져 있는 건 두려움이었어요. 그래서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은 뭐라고 그래요? 믿음으로 홍해를 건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문제를 이긴다는 거예요. 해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해 바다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믿음이 있는가를 먼저 점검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 말씀하시는 믿음이 뭔가, 이게 믿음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것을 통해서 믿음이 뭔가를 점검해 보고 우리 믿음에 함께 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힘써야 될 일은 나에게 믿음이 있는가, 나는 믿음의 사람의 길을 걷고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는 믿음이란 뭔가? 이게 나이 드니까 있잖아요, 자꾸 삐쳐요. 그래가지고 아까 하나님 말씀 같이 읽자고 그랬는데 안 읽은 사람이 요 사람이 있어가지고 삐쳤어요. 그러면 내가 혼자 읽지 뭐 이렇게 됐는데 삐치지 않을 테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답 한번 해주실래요? 예, 그럼 같이 읽고요. 아니면 그냥 나 혼자 읽으려고 그러는데. 자, 같이 한번 읽으시죠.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정리하면서 예수님은 뭘 가지고 믿음이라고 그러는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그랬어요. 그죠? 예수님이 무슨 이야기인가를 듣고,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무슨 얘기인가를 듣고 그걸 다 이제 들으신 다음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뭐에 대한 대안이고 해결책이에요. 너 그 얘기 들으니까 두려워할 거지? 힘들 거지? 무서워할 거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뭐에 대한 해결책이에요? 두려움에 대한 해결책이에요. 여러분이 왜 그렇게 두려워하고 세상을 사는 줄 아세요? 왜 나도 모르는 불안감이 찾아오는 줄 아세요? 왜 맨날 가서 정신과 가서 치료해도 불안, 근심, 염려, 우울증이 떠나지 않는 줄 아세요? 여러분, 죄인은요, 죄인에게 제일 먼저 찾아온 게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움은요, 해결되지 않아요. 절대 해결되지 않아. 그런데 여러분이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믿음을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가진 불안감의 해결책은 믿음이에요. 믿음. 맨날 불안해하고 살잖아요. 맨날 걱정하고 살잖아요. 여러분, 믿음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믿음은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두려움에 대한 해결책이에요. 병원 다니려고 하지 말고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믿음을 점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은 믿음이 고장났다는 거잖아요. 믿음을 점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예수님께서 믿음을 믿으라고 하실 때 믿음이 뭐냐면, 믿음은요, 세상 사람들의 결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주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예요. 곁에서 무슨 얘기를 들었어요? 곁에서 무슨 얘기? 야, 너 딸, 딸이 죽어가니까 예수님한테 와서 살려달라고 그랬지? 근데 어쩌냐? 네 딸 죽었어. 이건 무슨 뜻이야? 상황 끝났다는 거야. 네가 그토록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서 이름 모를 목수에게 무릎 꿇고 도와달라고 했던 그 문제, 그거 상황 종료됐어. 네 딸 죽었어. 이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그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예수님 주변에 모여있던 세상 사람들의 소녀의 문제에 대한 결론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났다는 거예요. 상황이 이제 종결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상황 판단과 세상 사람들의 상황 판단은 달랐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신 줄 아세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다 죽었다는데 예수님은 죽은 게 아니래요. 잔대요. 이걸 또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의학기술이, 의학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사망 진단에 대한 착오가 있었을 것이다. 애가 숨 안 쉬니까 죽었다고 그랬지만 예수님은 의학적인 경험이 많아가지고 딱 보니까 죽은 게 아니라 이거 아직 있다, 뭐 이렇게 그런 건가요? 그런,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여론이, 세상 사람들의 상식이 이 소녀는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보기에는 죽은 게 아니에요. 잘 뿐이에요. 깨우면 되는 거예요. 판단이 달라요. 세상 사람들의 생각하는 그 소녀에 대한 생각과 예수님 생각하는 생각이 다르잖아요. 그때 무엇을 따르는 게 믿음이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믿음이라고요. 아, 예수님께서 잔다고 그랬더니요, 마가복음 오 장 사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잔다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런 사람들 꼭 있어요. 자, 시작. 예, 뭐가 재밌어서 웃어? 원래 원문은요, 웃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뭐가 재밌어서 웃어? 이게 재밌는 사건이에요 지금? 재밌어서 웃는 게 아니에요. 기가 막혀서 웃는 거지. 야, 그게 죽은 거지 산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비웃었다니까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삶을 결단하면 비웃는 사람이 있다니까. 꼭 비웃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위인전 한번 읽어보셨어요? 위인전? 위인전. 나는 하늘을 날고 말 거야. 그러면 비웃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꼭 비웃는 사람이 있어. 헤헤, 그거 안 될걸? 이런. 그런 걸 어떤 인생이라고 그래요? 고춧가루 인생. 꼭 안 된대. 그런 사람 꼭 있어요, 없어요? 전쟁에서 윈스턴 처칠이나 어떤 사람이 나가, 나가서 싸우자, 이기자 그러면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안 돼! 막 이래요. 예, 꼭 비웃는 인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요, 조롱하고 비웃어요. 뭐더러 그렇게 사냐? 예, 근데 그게 믿음의 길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비웃었어요. 이게, 이게 죽은 거지 자는 거야? 비웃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그 여자아이를 살리시잖아요. 믿음은요, 세상의 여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에 내 삶을 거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하고 기도할게요.
예, 제가 지금 그랬어요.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전문가의 판단보다 세상의 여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다. 제가 마포에 살았잖아요. 오랫동안 마포에 살았어. 마포 상암동에는요, 서울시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쓰레기 하치장이 있었어요. 쓰레기 하치장. 여름에 잠을 자려고 하면요, 저희 집에서 그 마포 그, 그 쓰레기 그 하치장까지 한 삼, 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데 냄새가 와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문을 열어놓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살았어요. 전문가들이 뭐라고 그런 줄 아세요? 이 땅은 죽은 땅이다. 백 년이 지나도 회복이 안 되는 땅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쓰레기 안 버리고 십 년 지나니까 꽃동산이 됐어요. 예, 거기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고 하늘공원이에요. 예, 전문가 말하는 거 다 틀려요. 백 년 지나도 이건 절망의 땅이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맨날 쓰레기 갖다 버리고 거기서만 나, 나오는 메탄가스나 이런 게 심각해가지고 수킬로를 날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이건 죽음의 땅이다. 그랬는데 뭘 죽음의 땅이요? 가만 놔두니까 금방 살아나더만. 네. 알도 못함시로 그래. 여러분, 전문가의 판단, 세상의 여론, 그걸 믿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신뢰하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해 준 줄 아세요? 임마누엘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석어서 하나님 모른다고 할 때, 하나님 조롱할 때, 하나님 외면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게 하나님 외면하고 살았어요? 하나님 조롱하고 모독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 손 붙잡으셔야 돼요. 네. 여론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어떤 문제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으세요? 회당장은 외면하고 싶었던 자기의 딸의 죽음이었어요. 근데 주님의 말씀은 소망을 주고 희망을 주고 생명을 주는 말씀이었어요. 꼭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 인생을 거기다 올려놓기를 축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귀한 성도들과 함께 이곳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리석어서 판단력이 모자라서 내가 하나님을 지금 예배하면서 모독하고 있다는 거 때로는 모르고 조롱하기도 하고 함부로 살지만, 우리 주님께서 거룩한 성경에 말씀해 주셨죠. 나는 임마누엘이다. 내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너를 떠나지 않는다. 결코 너를 외면하지 않는다고 약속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신실하신 그 약속 믿고 다시 한번 삶의 절망 속에서 세상의 여론 때문에, 세상의 인심 때문에 상처받았던 것 승리하게 하시고, 앉아있지 말고 예수님 손 붙잡고 우리 성도들 다 함께 다시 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지금 여기에 우리 가슴 속에 다 임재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